안녕하세요, 특방맨입니다. 오늘은 사회초년생분들이 비교적 저금리로 이용할 수 있는 청년 전세자금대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전세자금대출 상품만 잘 알아도 한 달에 5만원, 많게는 20만원 정도의 금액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우리 청년분들 집중해서 봐주세요. 영PD, 혹시 청년대출 중에 아시는 대출 상품 있어요?
저 중소기업 청년대출이라는 상품 받고 살고 있어요.
그럼 영PD님 중기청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시겠네. 그럼 우리 영PD님이 받고 있는 중소기업 청년대출부터 알아볼까요?
받기만 해가지고 자세한 내용은 잘 몰라요.
그럼 영PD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중소기업 청년대출은 줄여서 중기청이라고 많이 불러요. 중기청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 바로 1.5%의 이율로 고정금리라는 점인데요. 1억 원을 12만 5천 원에 빌려주는 대한민국 역사상 다시 볼 수 있을까 생각이 드는 정말 저렴한 금리의 전세자금대출 상품입니다. 그럼 중소기업 청년대출, 과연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전세자금대출 상품일까요?
중소기업 다니고 있으면은 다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영PD님 답변이 반절은 맞고 반절은 틀렸어요. 중소기업 들어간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중소기업 말고도 다른 상세 조건들이 정말 많아요. 지금부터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 첫 번째, 나이입니다. 청년대출이다 보니까 만 19세 이상, 만 34세 이하만 가능한데, 우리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역 의무를 이행한 경우 최대 만 39세까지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득이 있는데요. 소득은 연봉 3,500만원 이하면 받으실 수 있으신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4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으셔야 하고 사업소득이 아닌 근로소득이어야 합니다. 재직은 만근수당을 최소 한 번은 받으셔야 되는데 한 번 받으신 경우 대출 심사를 넣을 수 있고, 재직기간 1년이 안 되신 분들은 연봉계약서가 3,500만원 이하여도 만근수당 받으신 총 금액 나누기 만근수당 받은 횟수 곱하기 12를 하셔서 지금 현 시점의 연봉 계산을 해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한도인데요. 중소기업 청년대출은 2억 원 이하의 임차보증금 중 최대 1억 원까지 전세자금 대출을 해줘요. 연봉에 따라서 1억 원이 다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한도를 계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다른 기타 조건에 문제가 없다라는 가정하에 내 연봉에 곱하기 3.75를 해보시면 그 나온 금액이 내 대략적인 대출 한도가 됩니다. 따라서 연봉 2,700만원에서 3,500만원 사이이신 경우 무난하게 1억 원을 다 받으실 수 있는 커트라인이니까 참고해주세요.
특방맨, 그럼 반전세 계약하는 것도 중소기업 청년 대출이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우리 쭈피디처럼 전세대출이라 월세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중기청의 full name은 중소기업 청년 전월세 전세자금 대출이어서 임차 보증금만 2억 원이 넘지 않으면 월세가 붙어도 다 대출을 받으실 수 있어요.
특방맨, 근데 중기청은 두 종류가 있다고 하던데 이거 맞나요?
우리 영PD 중기청 받았다고 해서 좀 아시네요. 네 번째로는 중소기업 청년대출의 종류인데요. 중기청은 보증기관에 따라서 중기청 80%, 중기청 100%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중기청 80%는 보증기관이 HF 주택금융공사이고요. 100%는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입니다. 중기청 80%는 보증금 1억 원 집에 80%까지 대출을 해주는데요. 즉 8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2천만 원은 개인 현금이나 신용대출 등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중기청 100%는 보증금 1억 원인 집에 자본금 없이 100%를 다 받고 입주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심사 전 계약금 500만 원은 준비하셔야 하고 대출 실행되면 500만 원은 다시 돌려받게 되는 구조예요. 그럼 80%는 1억을 다 못 받나요? 라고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임차보증금은 1억 2,500만 원 이상인 경우 최대 대출 금액인 1억 원의 80% 이내로 들어와서 임차보증금 1억 2,500만 원에서 2억 원 사이인 경우에는 1억 원을 모두 다 받으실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는 기타 개인 조건인데요. 신용점수가 KCB, 나이스 기준 최저점수가 730점 이상이셔야 해요. 허그 청년 버팀목 영상에서 어떻게 확인하시는지 설명드렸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신용점수 확인하시는 법 보고 올게요. 신용점수가 해당된다 하더라도 무직자는 불가하고 중소기업 현황정보 시스템이란 사이트에서 확인되는 중소기업에 재직 중이셔야 합니다. 또 본인 명의의 주택이 없는 무주택자여야 하고요. 본인 명의의 다른 대출이 있는 경우 한도가 덜 나오거나 아예 대출이 불가할 수 있으니 꼭 은행 통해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이름으로 된 금융자산과 실물자산의 합이 3억 6,100만 원이 넘지 않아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대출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중기청 100%는 임차인의 조건은 동일한데 요구하는 주택의 조건이 80%와 달라서 혹시나 중기청 100%를 찾으신다면 허그 청년 버팀목 건물 조건과 동일하기 때문에 100% 받으시는 분들은 허그 버팀목 건물 조건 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중기청 말고 요즘 핫한 전세자금 대출 또 뭐가 있을까요?
핫한 대출이면 허그 청년 버팀목 아니에요? 그럼 허그도 있으니까 혹시 HF 청년 버팀목도 있는 건가?
오, 잘 찍는데요. 맞아요. 버팀목은 아주 다 핫해요. 왜 그런지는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2022년도에 청년 버팀목 한도가 2억 원으로 늘어나면서 중소기업 청년대출 못지않은 인기 대출 상품이 돼버렸는데요. 중소기업 청년대출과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다른 부분이 있어서 이해하기 쉽게 두 대출 상품을 비교하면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먼저 공통점은 앞서 말씀드린 나이, 신용점수, 기대출, 보유자산, 무주택자 등 개인 조건은 중소기업 청년대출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차이점인데요. 먼저 첫 번째, 금리예요. 금리는 연봉에 따라서 이율이 달라지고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합한 연봉을 기준으로 금리가 정해집니다. 무소득자나 연봉 2천만 원의 이하의 임차인분들은 약 1.8%의 금리로 시작하시게 되고요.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사이인 임차인분들은 2.1%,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2.4%로 금리가 정해지게 됩니다. 또한 버팀목 대출 역시 정부 정책이 바뀌지 않는 한 2년간 고정금리라는 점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특방맨, 근데 무소득자도 HF 청년 버팀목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중기청과 다르게 HF 청년 버팀목은 무소득이어도 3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우리 허그 같은 경우에는 2억까지도 됐는데 HF 청년 버팀목은 바로 3천만 원까지도 가능하죠. 또한 사업소득만 받으시는 분들은 사업소득으로 연봉 4천만 원이어도 HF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로는 3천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3천만 원 이상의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중소기업이 아니어도 4대 보험이 가입된 직장을 다니는 건 필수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연봉 제한과 대출 최대 한도인데요. 중소기업 청년대출은 연봉 3,500만 원 이하까지만 가능했다고 하면 청년 버팀목은 연봉 5천만 원 이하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HF 청년 버팀목은 중기청과 달리 임차보증금 최대 3억 원 이하의 전세계약 중 최대 2억 원까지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하고요. HF 청년 버팀목도 중기청과 동일하게 연봉 기준으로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대출금이 다 안 나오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만약 내 한도를 잘 모르겠다면 중기청과 동일하게 연봉 곱하기 3.75배 한 금액이 내 대출 최대 한도라 생각하시고 나에게 맞는 보증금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특방맨, 그럼 중소기업 청년대출이랑 청년버팀목 대출이랑 둘 다 해당되는 사람들은 어떤 걸 받는 게 더 유리한 거예요?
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세자금 대출 상품만 잘 알아도 월 지출을 줄이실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답변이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전세보증금 1억 3천만 원의 집을 계약하는데 내가 연봉이 3천만 원이고 현금도 3천만 원 보유하신 분이라고 가정하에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이럴 경우 중소기업 청년대출을 받으면 이자가 1.5%, 즉 12만 5천 원이 나오고, 만약에 청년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 이자가 2.1%, 약 17만 5천 원의 이자가 나와서 한 달에 5만 원의 이자가 차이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1억 초반의 경우 중소기업 청년대출이 유리할 수 있어요. 보증금 금액이나 대출 한도에 따라서 유불리가 조금은 달라지니까 내가 설정한 예산에 적합한 전세자금 대출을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청년들은 현금 보유량이 부족한 경우도 많잖아요. 만약 1,000만 원밖에 없으면 어떡해요?
맞아요. 이제 갓 취업하신 분들이라면 20%의 본인 부담금 또한 조금은 부담될 수 있는데요. 중소기업 청년대출, 청년버팀목 대출과 비교하면서 카카오뱅크 청년 전월세 전세자금대출, 토스뱅크 청년 전월세 전세자금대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줄여서 카카오 토스 청년 전세자금대출은 변동금리로 기준금리의 영향을 받아서 금리가 자꾸 변하게 되는데요. 오늘 촬영한 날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카카오뱅크는 3% 후반, 토스뱅크는 3% 중반 이율로 형성되어 있어요. 중소기업 청년대출이나 청년 버팀목보다는 금리가 다소 높고 고정금리도 아니지만 10%의 자기 자본으로 무직이면 최대 1억 원, 현재 재직 중이라면 연봉에 따라서 최대 2억 원까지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카카오뱅크는 인터넷 은행이라서 모든 업무를 비대면으로 진행하고 있어 은행에 직접 방문하시지 않고도 어플을 통해 공휴일에도 간단하게 한도 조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토스 카뱅 역시 중기청 버팀목 대출과 동일하게 보유 자산이나 나이, 신용점수, 기대출, 무주택자와 같은 개인 조건은 인터넷 뱅킹 은행도 동일하니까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카카오와 토스뱅크 두 대출이 큰 차이는 안 나지만 금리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미리 조회하셔서 어느 은행이 금리가 더 낮은지 확인해 보시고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무직자 대출 심사가 강화되었다고 하니 금리 확인도 확인이지만 대출 실행이 안 될 수도 있으니 계약 전에 꼭 인터넷 뱅킹 은행은 가심사를 해보시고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특방맨은 카카오뱅크 추천해요? 토스뱅크 추천해요?
저는 현재 기준으로 얘기하면 금리가 그래도 조금 저렴한 토스뱅크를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참, 마지막으로 청년대출의 최대 장점을 제가 빼놓고 말씀 안 드렸는데요. 청년대출의 최대 장점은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어요. 혹시나 목돈이 생기거나 이자를 최대한 안 내고 싶으신 임차인분들은 부담 없이 다 상환하시면 됩니다. 오늘 다소 긴 내용이긴 했지만 청년 전세자금대출 종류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전세대출이 워낙 많은 조건을 보다 보니 제가 놓치고 말씀 못 드린 부분도 있을 거예요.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목적물 변경, 대환 관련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특방맨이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세보다는 저렴한 지출로 청년분들이 부담 없고 안전한 전셋집을 구하는 날이 올 때까지 특방맨은 항상 청년분들을 응원합니다. 이상 특방맨이었습니다. 안녕!